자, 지금까지 쭉 얘기한 거는 검찰에 출두할 때를 전제로 얘기를 한 거고, 만약 출두 안 하면 그럼 검찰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습니다. 만약 출석을 안 하면은 출석하는 이유를 대지 않겠습니까? 뭐 예를 들면 아파서 못한다 그러면은 뭐 그게 전혀 아니라고 아니라 한다면은 언제까지 뭐 다리가 아프다면 한다면은 며칠까지 치료가 가능한지를 확인한 후에 일주일에 하면 일주일 시간을 두고 다시 부르겠죠.
네, 네. 예. 음. 예. 예.
그래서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불출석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한 번 더 또 다시 한번 날짜를 정해서 하고 그 다, 예, 그렇죠.
음흠. 재차 소환.
그렇지 않다 하면은 바로 체포영장 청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일 차 소환, 재차 소환 정도까지 하고 체포영장.
통장, 통상적으로 그러는데 이번의 경우에는 대통령이 이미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검찰의 소환에 불응하고 특검 조사에도 불응한 그런 전력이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음.
뭐 이번의 경우에도 만약에 첫 번째 소환에 응하지 않으면은 또 그런 응하지 않은 사유에 대해서 소명을 하겠지만은 합리적이지 않으면은 아마도 바로 체포영장 청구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바로 체포영장? 어.
그리 봅니다.
그래서 영장이 발부되면 이제 강제 구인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의문점이 드는 거예요. 뭐냐면은 지금도 많은 국민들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수사가 맞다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아마 그렇게 구속 수사가 돼야 된다라고 판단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어, 그런데 체포영장의 청구라는 것은 불출석하면 체포영장 청구 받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청구에 발부 받아서 삼성동에 가서 어, 순순히 이전에 전두환 전 대통령처럼 집행을 순순히 응해서 오면은 문제가 아닌데 정말 집안에 들어앉아 있으면서 수사진이 강제로 들어가서 물리력으로 행사해서 소위 끌어내야 되는 형태로 영장이 집행되는 모습으로 간다면은
음. 네. 네. 음. 게다가 골목길 앞에 지금 지지자들이 수백 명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상태까지 된다, 그런 상황이 염려가 되는 상황이 한다면 어떻게 할지, 예?
예.
검찰에 바로 집행할 수 있을지, 다시 날짜를 정할지, 또 그에 대해 바라보는 국민들이 어떠한 입장을 가질지에 대해서는 아마 여론의 추이를 봐야 될 가능성이 높다.
음. 아.
어, 국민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원망도 많이 있지만은 전 대통령을 방에 들어가서 강제적으로 물리적으로 행사해서까지 끌어내는 방식으로 체포영장을 집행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다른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원래, 음. 예. 아하. 예, 예.
그 부분은 아마 여론이 그 사이에 뭐 향배가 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 법적으로 본다면 체포영장이 발부되면 그 검찰 수사관들이 가서 만약 골목길에 시위대들이 막아서면 강제 해산하고 집 안에 들어가서 강제로 끌어내는 것이 법대로지만, 그렇지만 여론 추이를 봐서 다른 생각을 한다.
그렇죠. 그렇죠. 수갑 채워서 강제로 끌고 와야죠.
그건 뭐예요? 즉 자진 출두하도록 더 설득한?
다시 한번 설득을 권유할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음, 음. 그럼에도 그 설득에도 안 넘어가면
집행할 거라고 봅니다.
결국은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건.
그렇죠.
네, 네.
열세 가지나 되는 혐의 가운데 검찰이 가장 주목할 부분은 어떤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대다수의 부분들은 이미 다른 피고인들에 대한 재판을 통해서 충분히 입증이 되어 있다고 봐서 크게 걱정은 안 할 거예요.
예. 예.
단지 지금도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삼성이라든지 그 대기업들에 대한 부분을 음, 강요죄로 갈 것인지, 예?
뇌물. 음.
예, 뇌물죄로 갈 것인지 어느 부분까지는 어떻게 보면 강요와 뇌물이 섞여 있는 부분으로 볼 수도 있죠.
네. <laughs> 그렇죠.
어느 정도까지는 강요해서 주다가 당하고 있다가 야, 이, 이 와중에 우리도 좀 부탁을 해서 우리 이, 이 속도 좀 차리자 이렇게 볼 수 있는 여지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법률적으로 좀 음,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을죠.
그렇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이 될 것이고 또 하나는 이제 그거죠.
예.
음, 지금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블랙리스트에 관련해서 어, 헌법재판소에서 사실 인정을 대통령이 보고받았다고 인정하기 어렵다 해서 그거는 탄핵 사유에서 인정하지 않는 그런 결론을 내렸지 않습니까?
예.
하지만 이제 많은 국민들이 블랙리스트에 대한 수사에 있어서는 오히려 특검에서 어, 어, 일반 검찰에서 다루지 않았던 부분을 새로 찾아내서 수사한 부분이고, 어, 그리고 또 그게 헌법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판단이 들어서 어, 헌, 헌법재판소에 그렇게 판단한 부분에 대한 약간 미진함이 남아있는 거죠.
음흠. 그렇죠. 네. 음.
즉 정말로 대통령이 블랙리스트에 관련 지시에서 무관한지에 대한 어, 검찰 수사가 좀 집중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예. 그건 만약 입증을 시킬 수 있으면 직권남용으로 되는 거죠?
그렇죠.
네.
또 하나의 부분은 이거는 이제 에, 이런 내용, 이 범죄 내용은 관계없는 거지만은 대포폰 사용과 관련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음흠. 그렇죠. 예, 예.
대포폰 사용과 관련된 부분이라는 것은 에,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떠한 번호의 특정 대포폰을 사용했는지를 확정하는 부분이 남습니다.
음.
왜냐하면 그건 범죄 행위에 속하는 거니까.
예, 예.
즉, 그 수사를 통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용했던 대포폰의 존재 그리고 번호가 특정이 된다면은 그것은 곧 세월호 일곱 시간의 비밀을 풀어줄 수 있는 단서가 나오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뭐냐, 박근혜 대통령이 세월호 당일날 어디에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아무런 해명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뭐 관저 안에 있었다고 계속 하고 있죠.
주장하고 있는데 근거를 못 대고 있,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근거를 못 대고 있고 지금도 비어있는 시간들이 남아있어요.
예.
그리고 청와대에서는 그날도 음, 김장수 안보실장이 전화를 했다고 하고는 있는데, 예?
네.
어떤 전화로 어디서 전화를 받았는지를 밝히지 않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근데 김장수 안보실장이 거짓 전화를 안 하고 저를 전화했다고 거짓말하는 사람은 아니라고 봅니다.
네.
저는 전화는 있었다고 봐요.
예.
통화는 있었는데 상대방의 통화, 즉 대통령이 갖고 있던 전화의 위치가 지금도 나타나지 않고 있고 통화 내역도 밝혀지지 않고 있어요.
예. 네. 음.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근데 대포폰을 추적하면 게 나온다.
그렇죠. 저는 이미 특검에서 어, 특정 대포폰들이 발표 상황에 나와 있어요.
예.
주로 관저에서 사용한 흔적들이 나타나고 있다.
그렇죠.
말을 했어요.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어떤 특정 기관의 그 대포폰의 이용 내역을 파악을 했다는 거죠.
네네.
어, 했는데 세월호 당일날에 대해서 만약에 그 번호가 청와대 안에 있었으면은 특검에서 발표해 줬을 거예요.
음.
그날 보니까 세월호 당일 아침에 관저에서 통화 내역 있다라고 발표해 주지 않았겠습니까?
예.
그렇는데 특검에서 안 했어요.
발표가 없었다.
그런 말을.
어.
그 말은 뭔 말이냐? 돌이켜 말하면은 그 특정 번호가 청와대 내에 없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추정해 볼 수도 있다.
예, 예.
아.
그런데 왜 발표를 안 하느냐? 그 특정 번호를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용했는지 여부에서 아무도 확인을 못 해주고 있는 거죠.
그렇죠.
본인이 확인하든지 이영선이라든지 윤전추가 그 번호는 박근혜 전 대통령이 쓰던 폰입니다라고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아무도 그에 대한 말을 못하고 있는 거죠.
네. 음.
그러나 그분에 대해서 조사를 하게 되면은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검찰은 이걸, 어.
네.
네. 마지막으로 청와대 압수수색은 지금 또 상황이 더 애매해져 있는 상태 아니겠습니까? 대통령 권한대행이 청와대에 있는 기록들에 대해서 대통령 지정 기록물로 지정할 권한이 있는지 없는지 뭐 이런 것부터가 막 핵, 아직 음. 좀 헷갈리는 그런 상황인데 검찰 압수수색에 착수할까요? 아예 그냥 이건 넘어갈까요?
제가 보기로는 그 부분은 이제 이미 에, 황교안 권한 대행이 이미 한번 불승인을 했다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응.
그리고 음. 법적으로는 자기가 권한이 없고 청와대 비서실장, 경호실장이 판단 권한이 있다고 해서 본인 판단 안 했는데 그 사람들이 사표를 냈는데 다 반려를 했어요.
그랬죠.
그렇다 한다면은 다시 또 영장을 발부받아 집행했다 한다면은 이전에 판단했던 경호실장, 비서실장이 당연히 또 불승인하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법률적으로는 영장을 재청구를 가능하기는 하나 집행하기는 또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검찰이 그런, 음, 그런 결과가 명확한 것을 음, 영장을 청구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네, 네.
만약에 또 하나는 황교안 권한대행이 지금 대통령 기록물을 지정하는 절차를 밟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고, 그렇다 하더라도 증거는 남을 가능성이 있죠.
음.
뭐냐면은 청와대 전산센터의 모든 자료를 다 폐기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 부분은 오월 구일 날로 예상되는 대통령 선거 이후에라도 집행할 여지가 있는 것이고, 어, 그렇지 않은 문서들에 대해서는 이미 지금 보호, 기록물 보관 절차에 들어갔기 때문에 사실상 다른 절차, 적절한 시간 내에서는 집행하기 어렵다.
예. 음. 아. 들어갔어요. 음. 네.
그렇다 한다면 그런 자료 없이 수사를 마무리 지을 가능성은 높다. 이렇게 봅니다.
네.
자, 이십일 일 만약 소환에 응하게 된다면 수일 내 구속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이거고, 만약 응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체포영장까지 시간이 그리 길게 걸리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이달 중은 구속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말하면 되겠군요.
그렇죠. 예. 그 타임에서, 그 시점에서 국민들이 그리고 검찰총장이 그리고 황교안 권한대행이 한번 판단해볼 여지는 있을 겁니다.
음.
어, 왜 그러냐면은 대선 국면 아니겠습니까?
네, 네. 예.
대선 당국에 영향을 준다는 판단을 해서 뭐 일단 불구속 기소를 했다라는 판단을 할 여지도 있다고는 보여져요.
음.
근데 그게 적정한지 여부는 떠나서라도 그래서 반드시 체포영장을 청구한다 하더라도 바로 집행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지는 살펴볼 필요가 있다.
네. 음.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그런 가능성도 없지는 않으나 이용주 의원 보실 때에는 구속 가능성, 체포영장 발부 가능성 훨씬 더 높다.
그렇습니다. 높다. 훨씬 높다.
또 검찰에 지금 보여주는 의지로 봐서도 그럴 가능성이 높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지금, 지금의 검찰의 입장에서 특히 김수남 검찰총장의 입장에서는 어, 이미 작년에 하반기에 검찰의 미온적인 수사 때문에 국민으로부터 많은 질타가 있었지 않습니까?
어. 예, 예, 예.
그리고 이후에 다시 특수본을 설치를 해서 어느 정도 수사 성과를 내서 그나마 검찰에 이제 남은 체면치를 했는데 그 위에 또 특검이 너무나 많은 성과를 내서 검찰이 특검의 존재에 가려진 그런 형국이 됐기 때문에 어쨌든 이번 기회에 찾아온 기회에 검찰의 남은 명예를 세우려고 할 수도 있다.
음. 그렇죠. 예.
뭐 그런다고 검찰이 명예가 새로워질지는 알 수 없으나 <laughs> 남은 기회조차를 그냥 넘기지는 않을 것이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봅니다.
네. 이용주 의원 설명을 쭉 들으니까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떻게 행동할지에 따른 박 전 대통령의 미래가 조금 보이는 것 같네요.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국민의당 이용주 의원이었습니다.
다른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예, 예.
그 부분은 아마 여론이 그 사이에 뭐 향배가 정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래 법적으로 본다면 체포영장이 발부되면 그 검찰 수사관들이 가서 만약 골목길에 시위대들이 막아서면 강제 해산하고 집 안에 들어가서 강제로 끌어내는 것이 법대로지만, 그렇지만 여론 추이를 봐서 다른 생각을 한다.
그렇죠. 그렇죠. 수갑 채워 강제로 끌고 와야죠.
그건 뭐예요? 즉 자진 출두하도록 더 설득한?
다시 한번 설득을 권유할 수도 있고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겠죠.
음, 음. 그럼에도 그 설득에도 안 넘어가면
집행할 거라고 봅니다.
결국은 해야 되는 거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그건. 네, 네. 열세 가지나 되는 혐의 가운데 검찰이 가장 주목할 부분은 어떤 거라고 보십니까?
저는 대다수의 부분들은 이미 다른 피고인들에 대한 재판을 통해서 충분히
자, 지금까지 쭉 얘기한 거는 검찰에 출두할 때를 전제로 얘기를 한 거고, 만약 출두 안 하면 그럼 검찰은 어떻게 합니까?
그렇습니다.
많이 출석을 안 하면은 출석하는 이유를 대지 않겠습니까? 뭐 예를 들면 아파서 못한다 그러면은 뭐 그게 전혀 아니라고 아니라 한다면은 언제까지 뭐 다리가 아프다면 한다면은 며칠까지 치료가 가능한지를 확인한 후에 일주일에 하면 일주일 시간을 두고 다시 부르겠죠.
네, 네. 예. 음. 예. 예.
그래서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은 불출석 사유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한다면은 한 번 더 또 다시 한번 날짜를 정해서 하고 그 다, 예, 그렇죠.
음흠. 재차 소환.
그렇지 않다 하면은 바로 체포영장 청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일 차 소환, 재차 소환 정도까지 하고 체포영장.
통상, 통상적으로 그러는데 이번의 경우에는 대통령이 이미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검찰의 소환에 입증이 되어 있다고 봐서 크게 걱정은 안 할 거예요.
예. 예. 예.
단지 지금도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삼성이라든지 그 대기업들에 대한 부분을, 음, 강요죄로 갈 것인지, 예?
뇌물. 음.
예, 뇌물죄로 갈 것인지 어느 부분까지는 어떻게 보면 강요와 뇌물이 섞여 있는 부분으로 볼 수도 있죠.
네. <laughs> 그렇죠.
어느 정도까지는 강요해서 주다가 당하고 있다가 야, 이, 이 와중에 우리도 좀 부탁을 해서 우리 이, 이 속도 좀 차리자 이렇게 볼 수 있는 여지도 있을 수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부분이 이제 법률적으로 좀, 음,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을죠.
그렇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집중이 될 것이고 또 하나는 이제 그거죠.
예.
음, 지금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블랙리스트에 관련해서, 어, 헌법재판소에서 사실 인정을 대통령이 보고받았다고 인정하기 어렵다 해서 그거는 탄핵 사유에 응해서 오면은 문제가 아닌데 정말 집안에 들어앉아 있으면서 수사진이 강제로 들어가서 물리력으로 행사해서 소위 끌어내야 되는 형태로 영장이 집행되는 모습으로 간다면은
네. 네. 음. 게다가 골목길 앞에 지금 지지자들이 수백 명 있잖아요.
그렇죠.
어.
그런 상태까지 된다, 그런 상황이 염려가 되는 상황이 한다면 어떻게 할지, 예?
예.
검찰에 바로 집행할 수 있을지, 다시 날짜를 정할지, 또 그게 대를 바라보는 국민들이 어떠한 입장을 가질지에 대해서는 아마 여론의 추이를 봐야 될 가능성이 높다.
음. 아.
어, 국민들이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원망도 많이 있지만은 전 대통령을 방에 들어가서 강제적으로 물리적으로 행사해서까지 끌어내는 방식으로 체포영장을 집행해야 되느냐에 대해서는 다 불응하고 특검 조사에도 불응한 그런 전력이 있지 않습니까?
원래, 음. 예. 아하. 네. 음.
뭐 이번의 경우에도 만약에 첫 번째 소환에 응하지 않으면은 또 그런 응하지 않은 사유에 대해서 소명을 하겠지만은 합리적이지 않으면은 아마도 바로 체포영장 청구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바로 체포영장? 어.
그리 봅니다.
그래서 영장이 발부되면 이제 강제 구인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 이제 의문점이 드는 거예요. 뭐냐면은 지금도 많은 국민들이 대통령에 대한 구속 수사가 맞다고 판단하신 분들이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아마 그렇게 구속 수사가 돼야 된다라고 판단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예. 예.
어, 그런데 체포영장의 청구라는 것은 불출석하면 체포영장 청구 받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청구에 발부받아서 삼성동에 가서, 어, 순순히 이전에 전두환 전 대통령처럼 집행을 순순히
음.